이제 적분에 대한 기호 같은 걸 배우겠어요. 이제 공식 같은 걸 배우는데 우리가 미분에서는 미분은 별로 공식이 별로 없었지. 비, 미분에서 기억나는 게 뭐 있어요? 미분도 공식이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미분하면 떠올리는 게 몇 개 있어야 돼. 일단 미분계수를 떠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f prime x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표현하지만 얘는 실제로는 이렇게 되는 거지. limit 어, x가 어떤 특정 f h h가 영으로 갈 때 얘는 h분의 h분의 f 어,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뭐 이런 식으로 떠올리셔야 되고요. 어? 어, 미분에서 기억할 만한 공식이 몇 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얘는 극한값이다. 뭐 이렇게 공식을 떠올려야 되는 게 있는 것처럼 기본적인 형태는 여기서의 prime에 준하는 적분에서의 중요한 건요. integral이 있다. Integral. Integral이라고 해요. 모양을 어떻게 쓰면 될까요? 보통 보통 integral의 정확한 그 인쇄적 표기는 어, 너무 배가 볼록하면 안 되는데 이 정도로 써요. 이렇게 이렇게 말리고 여기도 이렇게 살짝 말린다. 뭐, 선생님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integral을 쓰고요. 원래 integral은 여기에 범위가 들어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요 구간의 범위가 들어가고요. 중간에 fx, f 이렇게 하고 d 이렇게 들어가. 그래서 여기가 x면 여기도 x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가 y면 여기도 y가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y에 대해서 적분을 하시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간이 들어간다. 요거와 비슷한 거를 미분에서 배운 적이 있어요. 미분은 어떻게 돼? 얘는 dx분의 얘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Limit dx분의 dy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이거 잘 쓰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음함수의 미분법, 미분계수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래서 요것과 요 dx와 요게 같은 거야. X가 변화할 때 a에서부터 아니 그러니까 여기 여기를 보통 a에서 b라고 하면 a에서부터 b까지를 적분하시오 이런 뜻이야. X에 관해서. 그러니까 보통 이, 이런 것들을 적분 방식이라고 쓰고요. 어, 식으로 쓸 때는 이건 나중에 배울 테지만 이렇게 이렇게 돼. 어, 얘는 구간이 있는 애고 구간이 보통 없을 경우에는 fx dx는 fx 플러스 c 이렇게 쓴다. 그럼 구간 있는 애는 어떻게 쓰냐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어, f 적분한 거죠. B 플러스 c 마이너스 F A 마이, 아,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식을 써서 결국 C는 C는 빠져요. 그래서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씨, 아니 에프에이 이런 식으로 B에서 A를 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얘를 수학적으로 표현하면요. 아, 짜증난다 얘 정말. 어떡하지? <laughs> 얘는 만약에 구간이 이렇게 있으면 어, 얘가 A다, B다 이렇게 되면 이 앞에 있는 건 모두 모두 적분하시오가 이게 에프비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A까지 적분하시오가 에프에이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integral A에서 B까지 F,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소리는요. A에서 B 구간만 적분하시오야. 그러니까 전체 다 구-, 적분한 에프비에서 에프에이만큼을 빼야 요만큼 요 네모칸 만, 네모칸 아니고 요 구간만큼의 적분한 내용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렇게 나중에 쓰게 된다. 이런 거죠. 이해됐죠? 이게 적분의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자, 이제 이것을 미분과에 관련된 공식으로 같이 써보자. 아까 선생님 처음에 설명을 할 때, 어, 미분의 전상, 아니, 적분의 전, 뭐지? 미분의 전 상태가 적분이라고 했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예요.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를 내가 얘를 미분하는 거지. 미분한다. 디엑스분의 d 이렇게 한다. 디엑스분의 d는 x, 디엑스를 기준으로 얘를 미분한다는 뜻이야. 그럼 이렇게 되면 뭐가 나와? 에프엑스 자체가 나와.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해서 에프엑스. 이해됐어요? 에프엑스 이 뜻은요. 요 integral이라는 뜻 자체가 에프엑스를 적분하시오 라고 나오죠. 적분하시오. 적분하는 소리인데 이, 이 애는요. 요 자체를 미분하시오. 그러면 적분한 걸 다시 미분했잖아? 그러므로 원래 에프엑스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런 기호가 된다. 이런 뜻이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거꾸로 하겠어요. 에프엑스가 원래 있는데요. 에프엑스가 원래 있어. 근데 얘를 디엑스분의 d라고 하면 이 기호는 에프엑스를 미분하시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밖에다가 integral 디엑스를 하면 이렇게 미분한 요 식을 다시 적분하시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미분했으니까 얘는 원래 여기만 따로 쓰면 f prime x가 되겠지? 그지? 근데 얘를 다시 적분했으니까 얘는 에프엑스로 다시 돌아와. 근데 문제는 원래 에프엑스에 갖고 있던 상수는 없어졌다가 다시 생기는 거야. 그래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숫자는 임의의 c를 붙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얘를 보통 얘를 적분상수라고 하고요. 얘를 구하는 게 되게 많이 나와. 일단 이거 구하셔야겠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한 번만 쓰시겠어요?